받은 자료를 클릭을 하시고 이쪽 폴더, 이쪽 폴더 하면 실행 파일이 나옵니다. 네, 여기에서 파일을 엽니다. 저는 바탕화면에 꺼내놨거든요. 일 번, 저는 일 번이라서 일 번 누르고 첫 번째 거를 열어봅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한글 말뭉치하고 영어 말뭉치가 나오는데 파일에서 텍스트로 저장. 예전엔 병렬 이걸 했지만 이걸로 하지 마시고 한글과 영어를 각각 따로 저장을 합니다. 한글을 먼저 저장을 해볼게요. 예를 들어서 일 에이비씨 한글이기 때문에 코리아 저장을 합니다. 그리고 저장된 폴더로 가서 메모장으로 키워보면 맨 위에 필요 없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걸 지웁니다. 그리고 영어 어, 맨 밑으로 가서도 확인하셔야 돼요. 끝에 가서도. 지금 여기는 밑에가 자투리가 없는 거죠. 이런 상태로 만들고 저장을 합니다. 저장이 됐죠. 그 다음에 엑셀 파일을 불러옵니다. 엑셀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요. 그리고 불러오기를 합니다. 열기. 아까 그 화면으로 가서 저장된 폴더로 가서 안 보이, 엑셀 파일이 아니라서 안 보이는데 모든 파일로 하면 보여요. 그래서 에이비씨 요거를 엽니다. 여기에서는 불러오기 마법사에서 구분기호로 선택을 하고 다음, 그 다음에 구분기호는 탭을 기타에서 요 표시, 요 표시를 하시면 이 줄이 이렇게 가요. 셀을 나눌 수가 있다는 뜻이거든요. 다음, 그 다음에 여기서 마침 하면 이렇게 어, 엑셀로 불러와집니다. 요거를 삭제를 하시면 돼요. 그러면 한글 말뭉치가 완성이 됩니다. 영어 말뭉치도 마찬가지고 주의할 점은 한글 파일로 만드는 다음에 위에 자투리 없애고 밑에, 맨 밑에 자투리 없애고, 그게 가장 핵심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상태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텍스트 파일이에요. 우리는 엑셀 파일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. 엑셀 통합 문서나 뭐 아무거나 상관없죠. 엑셀 통합 문서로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. 끝!
넣는 거 설명해 주셔야죠.
네, 넣는 거요? 네. 넣는 거는 이 부분이요? 이렇게?
음, 영어하고 얘를 복사해서.
예. 어, 저는 기본적으로 한글 말뭉치에 영어를 갖다가 갖다 끼웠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영어 말뭉치가 이렇게 있으면 말뭉치를 그 엑셀로 변환한 파일이 있으면 Watch for Thief면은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 뭐 도둑을 경계한다. 여기에 해당되겠죠? 여기에 셀 삽입으로 이렇게 넣습니다. 그리고 한 칸 띄우고요. 다음 캘리포니아 뭐 엘러 팰로앤토니까 뭐 대문자겠죠? 쭉 보시고 캘리포니아 알토 있죠? 이거 놓고 놓고 집어넣고 기차표 여권 이게 내용이 또 여긴 없잖아요. 아, 여기 있다. 티켓, passport 있으니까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넣고 여기 이제 구분선도 넣어야 되겠죠? 그래서 빈칸 하나 집어넣고 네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은 여기도 보시다시피 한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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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영어 한 줄로 될 수도 있고요. 그거는 어, 상황마다 다르고 우리는 이, 이 원시 자료는 건들지는 않습니다. 이걸 뭐 합치거나 그 뭐 병합하거나 잘라내거나 하진 않아요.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
예, 내가 한 거에 그 정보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?
아, 그 정보는 이 화면에서 단어 통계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서 한글이 몇 글자인지 알려면 한글로 놓고 선택을 하면 여기에 칠만 이천 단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한글이 칠만 이천 단어,
칠천이백육 단 아니야.
아, 칠천이백 단어.
음.
그 다음에 영어, 이쪽 영어가 몇 단어인지를 또 알아야 됩니다. 그럼 여기 단어 통계 그래프 메뉴를 클릭하고 영어 선택하고 확인. 그러면 삼천칠백 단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합치면 만 단어, 예를 들어서 그냥 만 단어라고 하면은 한글과 영어가 각각 단어 합쳐서 만 단어가 된 거죠. 근데 이런 게 이제 상황마다 틀리겠지만 일주일에 삼만 단어를 해서 김명기 박사, 아, 박명, 정명기 박사과정 선생님한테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.
정명 수고하셨습니다.
네.